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교통사고로 다쳤을 때 그 환자에 대한 치료비는 보험사가 지급보증해 주는 게 일반적입니다. 그래서 병원에 가면은 환자가 처음 왔을 때 넷 중에 하나에 해당되죠. 건강보험입니까? 이제 보통 의, 의료보험이라고 아직까지 얘기하는데 건강보험 바, 맞죠? 바뀐 지가 벌써 한 십이 년 됐습니다. 자, 건강보험입니까? 아니면은 산재 사고입니까? 아니면은 자동차 보험입니까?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일반입니까? 즉, 건보 환자, 산재 환자, 자보 환자, 일반 환자, 이렇게 넷 중에 하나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병원에 가면 그 쓰는 난에 넷 중에 어디에 해당되는지 꺼내서 그 용지에다 쓰도록 되어 있죠. 교통사고면은 자보 환자, 거기를 선택합니다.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보험사가 지급보증을 해주게 되는데요. 보험사가 지급보증 해주면은 환자는 돈을 안 내서 참 좋습니다. 그런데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보험사가 돈을 내주니까 병원이 환자한테 신경 쓰는 것보다는 보험사에 신경을 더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요. 환자들 치료를 제대로 다 해줘야 되는데 돈은 보험사로부터 받죠. 그럼 보험사에서 야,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? 치료비가 너무 많은데? 라고 시비하면서 돈을 다 안 주면 어쩌나. 치료를 더 해주고 싶은데 혹시 보험사가 치료비를 다 못 주겠다고 하면 어쩌나. 이런 고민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보험사가 지급보증해주면 참 좋은데 환자는 돈을 안 내니까. 그런데 어쩌면은 치료를 제대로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아, 큰 식당에 가서 내 돈 내고 음식을 시켜 먹으면은 서비스가 좋죠. 근데 공짜 쿠폰 갖고 가서 먹으면은 딱 정해져 있는 것만 주죠. 뭘 더 달라 그래도 안 주죠. 똑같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보험사가 지급보증해 주는 것은 마치 내가 공짜 쿠폰 갖고 가서 정해져 있는 것 중에 하나만 먹게 되는 그런 것과 비슷해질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급보증이 내 돈을 안 내서 좋긴 좋은데, 그런데 맛있는 걸 제대로 먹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할 그럴 가능성도 일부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주 적당한 비교를 했죠.
예.
네.
<laughs> 그래서 웃었습니다.
네.